모태솔로라고 하면 진짜 다 모태솔로로 되는, 당신 입에서 그렇게 모태솔로를 얘기 혹시 몰라서 저를 모태솔로 생각하신, 내가 왜 이걸 설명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왜?
이 키갈 위스키. 저는 약간 키갈 위스키라고 그래요.
시발이요?
아니요.
모르겠지만 구하기가 좀 난, 난이 구하, 구하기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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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 제 옆에 누군가가 있어요.
누굴까요? Who are you?
여왕님의 팬들이 은근히 있어요. 오늘 이게 또 이제 여왕님과 이 바렐 시그라스와 함께 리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인사를 생각해 놓은 게 있다고 해서 우리 여왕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작년에 왔던 여왕님. 왜요?
어차피 제가 편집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오늘은 이 구하기 힘들다는 그 바렐 시그라스 라이 위스키 딱 대령했습니다. 직구로만 가능했던 위스키였는데 이게 이제 작년에 이제 조금 풀리면서 이렇게 저희가 살 수 있게 되었죠.
맞아요.
이 한 병은 정말 아껴 먹을 예정이고 한 병은 벌써 반이나 먹었습니다.
제가 너무 홀딱 반해버려가지고 남편한테 얼마든지 상관없으니까 저거는 꼭 구해줘 라고 얘기를 해서 직구로 한 병 구해놓고 제가 또 가서 힘들게 데리고 왔죠.
이게 정말 이게 맛돌입니다.
그냥 빨리 뜯다 해요.
알겠습니다. 일단 마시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바렐 시그라스.
우후!
이거 바렐 시그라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약간 천차만별이긴 한데 저희는 해외 직구에서도 이십만 원 초반대, 리커샵에서 구입을 했을 때도 이십만 원 초반대 그렇게 구입을 했고요.
맞아요.
뭐 데일리샷 그 어플에서 보니까 뭐 삼십만 원대, 뭐 이십만 원 뭐 중후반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가격이 아직은 좀 비싼 것 같아요, 솔직히. 솔직히 아무리 그래도 이거를 뭐 삼십만 원 주고 먹으실, 마실 위스키는 솔직히 좀 잘 모르겠고,
그건 너무 토피아님의 주관적인 견해예요.
여러분 빨리 가시죠!
음.
이게 그리고 도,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높아요.
오십구 도가 넘어요. 알코올 도수가 거의 육십 도 다 돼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코를 좀 찌릅니다, 저는. 어, 묘하게 그 사탕, 이게 무슨 뭐 복숭아나 뭐 자두맛 사탕, 뭐 약간 그런 뭐 달큰달큰한 뭔가 그런 향이 느껴지는데 확실히 과일 같은 향이 정말 강해요.
네. 맞아요. 벌써 그 파블로스의 개 마냥 지금 여기서 침샘이 고여요.
아, 여기, 여기 침샘 고여가지고.
예, 예, 예.
여러분 준비되셨죠?
우후!
따끔. 이게 라이 위스키란 말이에요. 풀떼기 냄새, 잡초 냄새가 아니라 얘는 정말 이게 위스키인가 라고 느껴질 정도로 되게 특색 있고 독특하고 참 흥미로운 위스키입니다. 그 씁쓸한 맛도 초반부터 잡혀요. 저는 보통 씁쓸하다고 느꼈을 때는 보통 위스키가 거의 끝맛에 많이 느껴졌는데 바렐 시그라스 같은 경우에는 그 씁쓸한 맛이 혓바닥 닿자마자 초반부터 느껴지고, 그 다음에 요뭐 요렇게 그 동그란 원형 사랑빵 캔디, 그렇죠, 사랑빵 캔디 거기에 있는 사탕을 두세 가지 맛을 한 번에 넣고 이렇게 돌려 먹는 맛, 그런 그 사탕류의 맛이 정말 강해요.
사랑, 사랑방 캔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어, 뭐라고 해야 돼? 이거는 약간 스무 살 그러니까 소개팅을 해가지고 썸을 타는 그런 느낌이라고. 약간 알콩, 알콩달콩한 그런 맛이 나요. 그쵸? 되게 다른 그 도수에 비해서는 되게 그렇게 진한 색깔은 아니고 노란 옐로우 골드 색깔이 나요.
그냥 뭐 흔해 빠지는 색깔인 것 같고, 흔해 빠진
왜 이렇게 비관적이세요?
약간 좀 나쁜 남자 컨셉으로
아니, 나쁜 게 아니라 못해 처먹은 것 같아요.
그 자몽 아시죠? 오렌지 같은 건데 달달하면서도 끝에 이제 쓴맛이나 좀 떫은 맛이 느껴지는 뭐 자몽과 같은 느낌도 좀 듭니다. 브랜디 아시죠?
네.
그 살구,
아니, 도대체 진짜 진짜 궁금한데요, 구독자분들. 아니, 위스키는 탄산이 없는데 왜 자꾸 저렇게 트름을 해야 될까요? <laughs> 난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왜 그럴까?
그 살구 브랜디라는 느낌이 제가 봤을 때는 그 복숭아,
음, 맞아요.
복숭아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살구 브랜디를 써서 그런지 그 복숭아 향이 정말 강한 것 같습니다.
아, 저 정확하게 알았어요. 장미비누 그러면서 살구비누, 오이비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살구비누에서 난 향, 그 향이에요.
비누요? 이 위스키는 정말 정말 특이해요. 확실히 이게 맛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정말 특이하다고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도 있을 위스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딱 그 느낌이에요. 저는 치킨 중에 뿌링클 아시죠?
네, 네.
뿌링클. 그 치즈가루 범벅인 그 치킨, 그게 한두 조각은 맛있어요.
알죠, 알죠. 네, 네.
한두 조각은 너무 맛있는데,
지금, 지금 뿌링클 비하하시는 거예요? 비에이치씨
I love 비에이치씨 광고 주세요.
한두 조각 먹으면 금방 질릴 맛이라는 거죠?
그쵸, 맞아요. 이게 맛은 있지만 이게 좀 마시면 마실수록 뭔가 살짝 물리는 맛, 좀 질리는 맛, 그렇기 때문에 딱 한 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전 딱 세 잔.
개인적으로 저희가 느꼈을 때는 이 바렐 시그라스는 aeration이 진짜 필수로 해야 되는 위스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맛있는 위스키는 뚜따를 하고 마셔도 맛있는데, 이 바렐 시그라스 같은 경우에는 아, 저는 첫 뚜따하고 좀 솔직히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 비싼 걸.
aeration이 안 되면 솔직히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이게 좀 뭔가 좀 세서
어, 저도 힘들었어요. 어, 마실 때마다 너무 달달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정말 이게 마실 때보다 이제 마시고 나서 코로 나올 때 그 향, 그게 정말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락방 사탕?
사랑방이요. 다락방, 다락방 사탕.
솔직히 말하면 그 자두맛 사탕 있잖아.
응, 응, 맞아요.
저희 어렸을 때 먹으면 혓바닥 비이고 막 천장 다 까지고 막 침 뱉으면 뭐 피 섞여서 나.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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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렐 시그라스를 드셔보시면 이 자두맛 캔디가 절로 떠오를 만큼 솔직히 다른 게 없어요.
맞아.
그냥 바렐 시그라스는 소주에다가 자두맛 캔디를 같이 먹는 맛.
아, 아니에요. 이거는 발에 시그라스를 싫어하는 사람들인 거고.
아니 그냥 전 자두맛 캔디가 내리에 남아서 그거, 그거 왜, 아니 그냥 알코올 향을 그냥 빗대서 얘기를 한 것 뿐이에요.
아니에요. 소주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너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 약간 좀 발의 팬으로서 너무 그런 태도 옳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니, 저는 바렐 팬이 아니에요.
아, 저 팬이에요. 그냥 너무 그런, 그런 표현은 맞지 않아요. 그런 표현은 맞지 않아요. 스무 살 때 그 약간 연하남? 약간 이렇게 되게 매혹적인, 치명적인 남자와 연애를 했을 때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두세 잔 먹으면 질리는 게 그런 거 아닐까요? 너무 치명적이고 매혹적인 그런 느낌이라서.
지금 뭐 싸우자는 겁니까?
어, 스무 살 때 연애 안 해보셨죠? 제가 첫사랑이잖아요. 모태솔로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몰라요. 터피님은 연애 댓글 이런 거, 연애 고민 댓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차피 모태솔로도,
진짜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모태솔로라고 하면 진짜 모태솔로인 줄 알아요.
모태솔로 아니에요?
저 연애 고수예요. 모태솔로라고 하면 진짜 다 모태솔로로 되는, 당신 입에서 그렇게 모태솔로를 얘기하면 나는 그냥 모태솔로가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그런 이미지도 괜찮지. 여튼, 그래서,
여러분, 전 모태솔로가 아닙니다.
아, 저는, 아, 이,
혹시 몰라서 저를 모태솔로 생각하신, 내가 왜 이걸 설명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왜?
그래서 뱀의 해를 기념해서 우리 시그라스를 구독자분들한테 좀 바이알 뿌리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아, 그럼요. 이 바렐 시그라스, 이게 좀 애매, 은근히, 은근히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구하기가 좀 난, 난이, 구하, 구하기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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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 어쨌든 이 바렐 시그라스가 은근히 구하기가 어려워요. 좀 까다롭기 때문에 바렐 시그라스를 마시고 싶어도 드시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구독자 몇 명, 몇 명 할까?
네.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다섯 개 할까요?
다섯 명?
네.
네, 여러분 들으셨죠? 저희 구독자 다섯 분,
그 멤버십 분들 중에 세 명 주고 기본 다른 일반 구독자분한테 다섯 개 드릴까요?
기존 구독자분, 멤버십 구독자분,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지금 구독을 누르신 신규 구독자분들 다 포함을 해서 일반 구독자 다섯 분, 멤버십 구독자 세 분, 총 여덟 분 그 바이알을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오?
어떤 맛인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아요.
네.
어, 바렐 이행시로 재미있게 하신 분들한테 여왕님이 거르겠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바렐로 이행시로 댓글을 써주시면은 저기 참신하고 재미를 볼까요? 관전 포인트로 좀
전, 근데 저는 약간 다 F라 가지고 좀 감성적인 것도 좋아해.
감성이요?
좋아요.
재미가 아니고 감성이요?
아, 재미 플러스 감성.
제가 선정하진 않을 겁니다.
우후!
여왕님이 여덟 분 다 선정하실 건데 바렐 이행시로 정말 좀 참신하고 감성적이고 재미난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토피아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또 아껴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찾아주시고 불러.